어느 날 우리가 사는 세상에 아주 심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창공을 나르던 비행기들이 갑자기 땅으로 추락하는 거예요. 조종사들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땅에서도 달리던 차들이 운전자가 사라지면서 난리가 났어요. 회사, 공장마다 사람들이 없어져 가동이 중단됩니다. 열차 운전자들이 사라져 역전을 그냥 통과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시장에서 백화점에서 일하던 일부 점원들이 별안간 사라졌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사십일 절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무슨 장면입니까? 예수님 재림하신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자 기독교인들이 곳곳에서 하늘로 데려감을 받은 것입니다. 휴거라고 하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때 상황을 이렇게 증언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예수 믿고 먼저 죽었던 성도들이 부활하여 하늘로 휴거되고 살고 있던 성도들도 뒤이어 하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가 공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장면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장차 곧 우리의 신앙생활 삶 가운데 있을 구원의 완성이죠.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올바른 성도의 신앙생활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하리니. 여기 나오는 신랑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열처녀는 재림을 기다리는 모든 교인들을 상징하는 인물들이죠. 자, 그런데 이 절에 보면 열 명의 처녀 중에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말씀하셨어요. 미련한 다섯 처녀를 오늘 유심히 보십시다. 혼인잔치에 참석을 기대했으면서도 잔치에 참석하지 못했던 미련한 다섯 처녀의 비극. 그 이유가 뭐예요? 삼 절에 보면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지적하셨어요. 자, 여기서 등은 교인들의 외형적인 신앙생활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 그래서 예배드리며 찬송하며 기도하는 사람들, 엄격히 말하면 이런 신앙의 모습, 행위들은 외형적인 모습이죠.
그리고 막연한 어떤 기대, 혹 이렇게 교회에 다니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든가 나중에 혹 천국에 갈 수 있지는 않겠는가 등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단순한 기복신앙 정도의 신앙생활이에요. 이들은 그러나 기름을 가지지 않았어요. 기름은 내면적인 신앙생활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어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생명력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확신이죠. 그러므로 미련한 다섯 처녀가 기름을 가지지 않았다는 것은 교회 다니지만 온전한 믿음 갖지 아니했고 그래서 성령의 체험조차 갖지 못했던 외형적인 신자라고 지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이 뭔지, 성령이 뭔지, 영생이 뭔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고 다만 기복신앙 정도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교회 다닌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구원의 반열에 선다는 것은 아니죠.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한다고 하지만 내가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었지만 그러나 내가 이런 외형적인 행사에 참여하였기 때문에 내가 저절로 구원받은 신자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내용이 없는 신앙생활은 설 자리가 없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주님의 경고예요. 계속해서 육 절을 보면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그랬어요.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것이죠. 계속 칠 절에 보면 이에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신랑이 도착하는 전가를 한다는 전가를 받고 열 처녀들이 등불을, 등을 준비하는 장면이죠. 근데 팔 절 보세요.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 나누어 달라 하거늘 그랬어요. 미련한 자들이 기름을 좀 빌려달라는 장면이죠. 그러나 구 절에 보면 슬기 있는 자들이 거부합니다. 자, 예수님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까? 이는 한 개인의 구원이 각자 자기가 가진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 결코 타인의 믿음이나 기도의 간구로 구원의 반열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신앙은 나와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예요. 믿음과 구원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주님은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십 절 보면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항상 혼인잔치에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랬어요. 십일 절 보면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구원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한 교인들이 마지막 눈물로 호소하는 장면이죠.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문이 닫혔습니다. 그리고는 다시는 기회가 없다는 것이죠. 자, 물론 신랑 되신 예수께서 오시기 전에 어리석은 다섯 처녀들에게도 기름을 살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얼마든지 예수님을 올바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생명책에 등록되어 살다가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런 기회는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 완벽하게 우리의 믿음은 그 진위가 드러나는 것이죠. 언제 예수님 재림이 이루어집니까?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랬어요. 밤중에 신랑이 오셨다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예수님 재림하신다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 재림의 시기에 관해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밤에 도적같이 재림하신다는 증언이죠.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그런 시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사실이죠. 그렇습니다. 기독교의 구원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때까지 우리의 믿음 생활은 항상 깨어있어 날마다 날마다 내 삶에서 기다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야 할 거예요. 오래전에 한국 방문했을 때 처가댁 할머님과 벽제 공동묘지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나와 집사람 그리고 할머님, 우리는 할아버지 무덤가에 앉아 예배를 드렸죠. 할머님은 성경 찬송을 꺼내서 예배를 인도하시며 데살로니가전서를, 데살로니가 전서를 무덤가에서 낭독을 하셨어요. 예수께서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을 봉독하는 할머니 눈빛에 영롱한 눈물이 보이는데 예수님 재림의 그날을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사랑하는 남편을 만난다는 희망 때문이었을 것이죠. 우리는 예배를 마치고 내려오는데 마침 양지 바른 곳에 참으로 기억에 남는 비석이 눈에 들어옵니다. 십자가가 빨갛게 새겨진 비석인데 그 아래 비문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사랑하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잠시 쉬는 곳. 기도하시겠습니다.